때 젊은 사학도들이 그거에 저항해서 그 만든 게 일파만파 그 뭐 근데 거기 아까 그 자기소개 때 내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만들어진 젊은 그 이 사학자들이거든요.
모임이에요.
어, 그 그분 그, 그 저분을 통해서 이제 오늘 안내를 받을 겁니다. 길 우리의 길눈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언제 되나?
아, 저걸
딴 얘기. <laughs>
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서대문, 어, 서대문 형무소 앞에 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규모가 되게 큰 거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원래부터 이런 규모는 아니었습니다. 이게 일제시대부터 꾸준히 증축하고 건물을 더 많이 세우면서 지금 이 정도 규모가 된 거거든요. 원래 이 자리에 건물이, 어, 이 건, 감옥 건물이 들어선 거는 천구백팔 년 한 시월부터 여기에 감옥에 건물이 세워졌습니다. 왜냐면은 천구백칠 년에 일본이 정치조약을 맺고 그거에 대해 반발하는 의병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수용할 감옥이 너무 부족해서 여기다가 새로 감옥 시설을 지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처음으로 감옥을 짓고 조선 감옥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그 이후에 저쪽에 다시 감옥이 생기면서 거기가 조선 감옥이 되고 여기는 서대문 형무소, 서대문 감옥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서대문 형무소는 크게 두 번의 대대적인 증축 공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 한 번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에 또 한 번 수감자들이 대폭 늘어났기 때문에 그때 천구백이십이 년까지 대대적인 증축 공사를 하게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천구백이십 년대 말에는 또 치안일법 제정 이후에 여러 명의 소위 말하는 사상범들, 사회주의 운동을 했던 그런, 어, 정치범들이 많이 이제 양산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삼십 년대 전반에 또 대대적인 증축 공사를 해서 천구백삼십육 년에 최종적으로 이 정도 되는 크기로 증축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저 앞쪽에 되게 조그맣게 보이는 건물이 있을 거예요. 저기가 여성 죄수들이 수감되어 있던 곳입니다. 예, 유관순에 나왔던 팔 호실이 저쪽에 있고요. 이 서대문 형무소는 기본적으로 십 년 이하의 남성 죄수들과 그리고 무기 혹은 유기의 모든 여성 죄수들이 여기 수감이 되어 있었는데 대체적으로는 소위 말하는 사상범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독립운동을 했거나 혹은 사회주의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여기에 대부분 많이 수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십 년대 후반에는 그 사람들만 따로 모아둘 수 있는 새로운 건물을 짓기도 해요. 저 끝쪽에 보면 빈터가 있는데 거기가 그런 사상범들을 전문으로 수용하던 국치감이라고 하는 그런 곳이 있었던 자리입니다. 지금은 아직 이제 이후에 이 서대문 형무소 감옥이 그 의왕에 있는 지금 서울구치소로 기능이 이전되고 그 이후에 여기 독립문 공원 개발하면서 여기 건물들을 많이 이제 파괴했는데 이천칠 년부터 다시 복원 작업을 해서 지금 이 정도 규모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여기 건물들이 있고 안쪽 바깥쪽으로도 더 건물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은 이 정도 어, 규모의 건물이 있었고요. 어, 대부분 여기 이제 수용됐던 사람들의 뭐 일과 같은 거는 노역을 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사실 그런 노역은 되게 모범적으로 뭐 수형생활을 했던 그 모범생에게만 대부분 노역을 기회를 제공했고 사상범들에게는 그런 노역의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사람들은 가만히 그냥 가만히 있게 만드는 게 일제의 주요한 어, 방침이었고요. 또 이 서대문 형무소는 형이 확정된 사람 그리고 확정되지 않은 사람 모두 다 여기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형이 확정되지 않은 사람들이 대다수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일제가 오랫동안 잡아두기 위해 그 사람들에 대한 종성기간을 대폭 늘린다거나 혹은 구금한 상태에서 풀어주지 않는다거나 하는 다양한 방식으로 수형자들을 최대한 오래 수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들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렇게 서대문 형무소는 정확하게 일제시기 독립운동 그리고 여러 가지 항일운동에 맞대응해서 건물이 커지고 기능이 늘어나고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서대문 형무소의 성장 발전은 독립운동 그리고 항일운동의 성장 그리고 그 발전과도 정확하게 맞닿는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해방이 된 이후에 서대문 형무소의 감옥 기능은 꾸준히 유지가 돼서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에 서울구치소가 만들어질 때까지 꾸준히.